오영훈 도지사의 전체 정치 생명에서 보자면 굉장히 손에 꼽을 만한 한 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지난 2일 제주도의회 이상봉 의장이 강행한 행정체제 개편 관련해서 도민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사실 제주도정 오영훈 도지사가 추진하는 방향과는 약간 결이 다른 그런 내용으로 나왔습니다. 세 개 안보다는 두 개 안을 더 선호한다라는 그런 결과, 내년 도입보다는 좀 장기적인 과제로 미루자라는 그런 결과가 나와서 수용을 하지 않겠다라고 제주도정이 그동안 여러 차례 강조를 했지만 사실상 정치적으로 주는 그 무게감은 아마 상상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난 4일 오영훈 도지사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내년 기초자치단체 도입에 대해서 사실상 현실적인 여건으로 어렵다라면서 2027년이나 2028년 도입을 목표로 추진하겠다라는 그런 전략 수정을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행정체제 개편과 관련해 가지고 모든 책임, 이 무산과 관련된 모든 책임을 오영훈 도지사에게 묻기는 어렵긴 합니다만 후퇴 조치로 받게 될 정치적인 타격감은 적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행정체제 개편 논란보다 더 큰 영향을 불러올 것이 바로 지난 12.3 비상계엄 당시 오영훈 도지사의 행적 그리고 제주도의 조치 상황인데요. 지금 민주당 일부 중진을 중심으로 당시 지방자치단체장이 행안부의 청사 폐쇄 조치에 따랐다라면서 이걸 내란 동조로 보고 있는 그런 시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주도는 당시에는 청사 폐쇄를 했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다가 최근 논란이 되면서 청사 폐쇄가 아니고 출입자 통제 강화 조치였을 뿐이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청사 폐쇄 그리고 출입자 통제 강화, 사실상 어떻게 보면 종이 한 장 차이의 해석의 영역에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요. 당시 오영훈 도지사의 행적이 이게 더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동안 지역 정치권에서는 오영훈 도지사가 당시에 만취를 해서 비상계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도정 최고 책임자로서 이거에 제대로 대처를 할 수가 없었다라는 그런 소문들이 있었습니다. 오영훈 도지사가 이걸 의식한 듯 항간에는 그런 소문이 있다더라라면서 먼저 얘기를 꺼냈는데요. 일단 그 내용 함께 보시고 오겠습니다.
처음 이 소문이 진원은 그거였습니다. 12월 3일 날 저녁에 오영훈은 어디에서 술을 먹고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게 소문이었습니다. 시작이 출발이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날 저는 제주에 있지 않았습니다. 서울에 있는 AI, 바로 AI라는 스타트업 기업을 방문했고 그 스타트업 기업의 제주 유치를 위해서 한창 뛰고 있을 당시입니다. 그래서 아마 경기도 오산의 소재인가요? 그 소재 장소를 뭐 나중에 확인을 해 주십시오만은 바로 AI 관계자들, 그 다음에 초대 벤처기업협회 회장, 그 다음 우리 경제자문 고문, 그 다음에 우리 특보단, 그 다음 아마 혁신산업국장, 이렇게 해서 방문을 하고 서울에서 식사를, 오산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제가 정보를 확인해 보니까 그날 먹은 액수가 28만 원이더군요. 28만 원을 식사를 하고 제주로 도착을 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만취설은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하지 않는 이상 좀 이제는 반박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지사의 직접적인 해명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는 뭐냐 하면 10시 반 이후부터 계엄이 해제되는 시점까지 약 3시간 동안 도지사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이게 아닐까 싶은데요. 오 지사는 자택에서 주요 직위자들과 연락을 취하면서 필요한 조치를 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여기에 납득할 수 있는, 여기 이런 주장에 수긍할 수 있는 도민들이 얼마나 될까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에는 민주당 내부에서도 도지사의 이런 행적에 대해서 굉장히 부적절하다라는 걸 넘어서 내란에 동조했다, 내란에 동조하려고 한 것 아니냐, 강단을 보이지 못한 것 아니냐, 이런 주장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니만큼 단순히 이 사안 자체만을 바라보기보다는 지방선거 그리고 지역, 특히나 이제 민주당 내부의 권력 역학 구도에 따른 그런 움직임도 여기에 포함된 게 아닐까 싶은데요. 과연 이번 한 주 오영훈 도지사의 기자 간담회 그리고 여러 발표 내용은 그에게 독이 될지 약이 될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